자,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멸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반드시 멸함이 있어야 한다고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묵상해 보셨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을 묵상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될 때까지 계속 우리가 소가 되새김질하듯이 계속 그 말씀을 되새김 되새김 해서 내 말씀으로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오늘 또 그 노아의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내가 뭘 잘해야지 구원받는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에서 분명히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 택하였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나님께서 택하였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 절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라 하니라. 아멘. 보았음이니라. 아멘. 자, 구원에 이르는 것은 아무나 구원에 이르는 게 아니에요. 초청에 응하는 자만이 구원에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여호와께서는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들어가라고 말씀해 주시니 어떻게 해요? 들어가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뭘 해라 하면은 아, 저는 뭐 어쩌고 어쩌고요, 어쩌고 어쩌고요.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들어가라 하면 아멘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 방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럼 방주 뭐 만들면 되고요. 그런 식으로. 이처럼 구원은 하나님의 초청에 겸손히 응하는 자만이 얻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최후 심판을 앞에 두고 죄인들을 끊임없이 구원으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자, 너희는 어, 이사야 오십오 장 삼 절에 보면은요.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어떻게 해요? 들어야 돼요. 나와서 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냥 이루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어제도 누구랑 통화를 하는데 아, 마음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 마음의 치유는 주님이 하셔요. 주님께서 하시는데 혼자 있을 때 치유해 주는 게 아니라 예배 가운데 치유해 주셔요. 우리가 예배 안에서 그거를 온전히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무조건 예배에 나가셔야 돼요. 누구랑 싸웠잖아요. 싸우고 화해하고 예배 자리에 나가면 좋은데 화해하지 않았을지라도 예배 자리에 일단 나가는 거예요. 제일 좋은 건 화해하고 나가는 거지만 어, 화해하지, 화해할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나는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일단 예배 자리에 나가는 거예요. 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뭐예요? 영원히 살기 위해서. 영원히 살아야 되니까. 내 영혼이 살기 위해선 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초대에 겸손히 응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으로부터 안전하게 우리가 생명을 보존받을 수 있습니다. 이 초대에 응하는 이유는 의로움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잖아요. 그는 아무나 부르는 게 아니에요. 의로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의, 얼마나 의로우면 의롭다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이 의로움은 우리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에서 보는 의로움입니다. 이 한 사람의 의로움이 온 가족을 구원시켜요. 정말 이거는 놀라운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의는 그 안에 있는 우리 모두를 멸망의 심판에서 구원하셨어요. 저도 교회를 이렇게 오면은 사람들한테 한 사람한테 굉장히 집중을 해요. 왠지 아세요? 그 사람이 엄청나게 쓰임받을 거라는 그런 믿음과 확신이 있으니까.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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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모르는 사람은 도망가요. 그렇지만 아는 사람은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 나라를 이뤄가는 거는 별거 없어요. 한 사람, 한 영혼, 한 가정. 똘똘 뭉쳐서 우리가 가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 가운데서 유일하게 정말 우리의 찬양과 경배를 어, 받으시기에 합당하고 또 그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들은 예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려야 돼요. 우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예수님께 영광을 올리는 거예요. 자, 이 절 삼 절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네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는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아멘. 자, 여기서 우리는 의문이 들 거예요. 창세기 육 장 십구 절에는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아멘.
어떻게 해요? 육 장에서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서 생명을 보존하라고 했는데 칠 장에서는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짐승은 암수 둘씩을 데리고 오라고 했어요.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정결한 짐승은 정결한 짐승하고 부정한 짐승이 있잖아요. 우리가 신명기에 보면은 우리가 제사 드릴 수 있는 정결한 것과 제사 드리지 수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럼 부정한 거. 부정한 거는 제사에 쓸 수가 없어요. 이, 어, 정결한 짐승 암수 일곱은, 어, 제사에 쓰기 위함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사에 뭐 암수 한 쌍씩만 하면은 그거 다 드려버리면은 또 그게 이제 보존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그거를 또 우리가 따져 물을 수 있잖아요. 아버지 그때는 왜 한 쌍씩이라고 그랬는데 하나님 한 쌍씩이라 했는데 지금은 왜 이렇게 하세요? 아니에요. 노아는 예, 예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자, 사 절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어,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아멘. 자, 칠 일 남았습니다. 칠 일 남았다고 노아는 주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노아는 이야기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해요? 듣지 않았습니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들은 듣는데 듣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칠 일을 분명히 고지하셨어요. 또 십 절에서도 십 일을, 아, 칠 일을 강조했단 말이에요. 두 번씩 우리가 반복해서, 어, 이거를 칠 일을 이렇게 강조했다는 거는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칠 일 후에 이 모든 세상은 물로 완전히 뒤덮인다는 사실을 말씀하셨어요. 칠 일이다, 칠 일. 너희 칠 일이다. 하나님께서는 왜 강조하셨을까요? 니네 칠 일 후에 반드시 쓸어버리겠다 이게 아니고 칠 일 남았다. 분명히 칠 일 남았으니까 제발 돌아와라. 너희들 제발 돌아와야 된다고. 하나님께서는 계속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정말 오래 참고 이 죄인들을 위해서 정말 끊임없이 오래 참고 기회를 계속 주시는 거예요. 몇 년 전부터? 백이십 년 전부터. 백이십 년 후에는 이렇게 하겠다고 했는데 이거 백이십 년 동안 왔는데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 칠 일 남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칠 일이면 회개하고 돌아올 시간이 충분해요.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는 거는요, 예배만 잘 드려도 있잖아요. 회개하는 건 어떻게 해요? 그 예배 자리에서 통곡하면서 회개하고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금방 변화가 되나요? 변화되지 않아요. 예배 자리에서 그냥 은혜는 받아서 눈물 줄줄줄 흘리고 나는데, 어, 예배 자리를 떠나면 아, 이곳이 좋사오니 이렇게 되잖아요. 우리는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 나와야 돼요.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한 명이라도 구원하시기 위해서 칠 일을 강조하셨어요. 이 기간 동안 사람들은 방주에 솔직히 한 번도 들어가 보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호기심에 들어가 봤을 겁니다. 칠 일 안에도, 그 전에도 그렇지만 뭐 만드는데도 어, 왜 이게 나무를 이렇게 해서 그 이 큰 거를 왜 짓나, 사람들은 다 구경할 거예요. 다 들어가 봤을 거예요. 그리고 칠 일 동안도 칠 일이라고 했을 때도 들어갔을 거예요. 하지만 노아의 이 행동은 사람들에게 정신 나간 사람처럼 생각했을 거예요. 거기다가 칠 일을 이야기한들 이들이 듣겠습니까? 안타깝기만 합니다. 정말 칠 일 후면은 사십 주야로 끊임없이 비가 내려요. 사실 집중호우가 몇 시간만 해도 왜 우리가 도시 전체가 잠길 정도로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냥 며칠이 아니라 사십 주야를 비가 내리게 한다면 당연히 지면의, 지면의 모든 것들은 쓸어버리겠다는 거예요. 물속의 모든 것이 수장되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잖아요. 우리가 지금 그, 지금 그 상황에 놓여 있어요. 자, 오 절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아멘. 항상 노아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해요. 노아는 항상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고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하라면 이렇게 순종하고 저렇게 하라면 저렇게 순종해요. 제가 정말 힘들었을 때 저도 그랬어요. 아버지, 저도 좀 성도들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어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했는데 이제 오 년이 되면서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요. 많은 성도가 중요하지 않아요. 큰 교회에 있는 성도들 다 구원받아서, 어, 우리가 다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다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그 안에도 막 썩어 문드러진 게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그걸 봤을 때 우리 교회 성도는 다 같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다 같이 천국에 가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꿈은 엄청난 큰, 큰 꿈을 가지고 있는 게 꿈이 아니더라고요. 작은 것이지만 제가 기도할 때 그러잖아요. 하나님, 기-, 빗자루 몽둥이라도 좋으니까 사용해 주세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빗자루 몽둥이로 절대 저희를 쓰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렇게 겸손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가 나를 낮출 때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할 때 내가 생각지도 않은 은혜로 우리를 채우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런, 어, 은혜가 있었습니까? 저 우리 교회 성도님하고 매일매일 막 간증을 나누면서 같이 하면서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은혜가 어제도 응답 받으셨다고 하면서 <laughs> 그러는 거예요. 응답 받으면은 목사님 저한테 제일 먼저 알려주는 거예요. 전 너무너무 기뻐요. 우리가 하나님께 응답 받는 거 이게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그거 아시죠? 초신자의 기도를 하나님 많이 들어주셔요. 잘 들어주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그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순종하면서. 순종하면서. 이 순종이라는 그 단어 한 단어가 굉장히 말하기는 순종, 순종 쉬워요. 근데 이게 삶으로 살아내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자, 육 절 홍수가 땅에 있을 때 노아가 육백 세라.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해요. 육백 세 하면은 얼마나 많은 세월을 살았어요. 얼만큼 또 우리가 또 알 만큼 다 아는 그 연세잖아요. 우리가 뭐 한 오십만 넘어도 딱 자기 안에 그게 딱 갖춰져 갖고, 아니 사십만 넘어도 자기 안에 이렇게 딱 틀이 잡혀서 그 틀 안에서 살라고 하잖아요. 근데 육백 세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교만하지 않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자, 칠 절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아멘. 자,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어, 노아 한 사람이 온 가족을 살렸어요. 의인 한 사람이 가문을 살려요. 유일한 가족이에요. 세상에는 아무도 남지 않을 거예요. 의인 한 사람 노아로 인하여서 홍수를 피해서 방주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노아는 온 가족을 구원하는 데 성공합니다. 성적으로 타락하고 어지러운 이 세상에서 그래도 끊임없이 노아의 가족들은 한 곳만을 바라보며 나아갔기에 구원받았습니다.
이와 비슷한 온 가족을 구원하려는 내용이 창세기에 또 한 번 나옵니다. 자, 우리가 정말 그렇게 걸르고 걸러, 걸러서 의인의 가족을, 어, 이렇게 구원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소돔과 고모라에서, 고모라에서 유황불 심판에 구원받기는 했으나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온 가족의 구원이 아니라 일부 가족만 구원받은 이야기가 있어요. 누구의 가족이요? 롯의 가족입니다. 우리는 항상 말씀만 보면, 말씀을 보면 우리는 적용을 해야 돼요. 저도 매일 저희 친정 식구들과 시댁 식구들 그리고 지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생명책자에 그 이름 올려놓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이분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구원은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계속 이름을 불러오며 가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내 생명 끝날 때까지 기도하고 갔는데도 그 사람이 구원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는 계속 기도할 거예요. 왜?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 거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기 때문에. 자, 내 주위의 지인들과 하하호하면서 즐겁게 지냈는데 천국 잔치에 함께 참여하지 않는다면은 얼마나 답답해요. 누구라도 다 같이 내 지인들은 다 천국 가고 싶은 거예요. 아니 내 지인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그렇잖아요. 길가에 지나가다가 아우 저분 인상 너무 좋아. 제가 그랬어요. 식당에서 봤는데 저분이 너무너무 사람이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 사람 돈이 있어서가 아니라 왠지 끌리는 사람 있잖아요. 그래서 말을 걸었어요. 아유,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 믿는 분이시더라고요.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우리가 지나가더라, 지나가면서도 아우 이 사람 참 마음에 든다. 왠지 끌린다. 그러면 이야기를 해보고 복음을 전하는데 내 지인들한테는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천국 잔치에 우리 가자 했을 때 같이 가야 되고 들림 받을 때 같이 들림 받아야 되잖아요. 나는 들림 받고 이 사람은 그냥 계속 맷돌 갈고 있어요. 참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아야 되잖아요. 자, 우리는 누구는 천국 잔치에 가고 누구는 지옥불에 떨어진다면 이 엄청난 모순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을 겁니다. 우리는 반드시 모두가 홍수를 피해서 방주로 들어가야 합니다. 방주는 테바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테바는 노아의 방주와 아기 모세를 넣었던 갈대 상자를 가리킵니다. 우리가 방주는 앞으로 전진하기 위한 배가 아니라 단순한 상자 모양이에요. 그냥 수상 피신처인 거예요. 방주는 물 위에 떠있는 어떤 목표를 향해 달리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그냥 떠있는 용도예요. 피난처인데 이 모든 것을 운행하시는 분은 누구요? 하나님이셔요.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통하여 만들게 하시고 모든 운행은 하나님께서 하셔요. 여러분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떻게, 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나는 믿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 성경이 믿어지지 않는 부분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럼 계속 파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 알아봐야, 우리가 알아봐야 되잖아요. 예수님 없다, 구원 같은 거 없다 이러면 알아보셔야 돼요. 있으면 어떡할 건데요. 알아보셔야 돼요. 본인이 알아봐야 돼요. 아니, 아니다가 아니라 알아봐야 돼요. 저 많은 사람들이 교회 가서 미치는 이유가 뭘까? 알아보셔야 돼요. 알아보십시오. 분명히 예수님은 계셨고 실존하신 분이에요. 알아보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은, 어, 우리의 방주는 분명히 있었어요. 어, 아라랏산에 정박했어요. 그리고 천팔백사십 년에 아라랏산 근처에 돌발적인 지진이 생겨서 꼭대기가 무너지는 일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목재로 된 거대한 건물, 그 물체가 드러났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수천 년 동안 그렇게 숨겨놨던 그것들을 다시 이렇게 나오게 하는 은혜가 있어요. 정말 대단해요. 자, 팔 절 구 절. 만약에 그게, 어, 뭐 땅 밑에 있는데 땅에 있었다 그러면은 벌써 없어졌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거대한 게 땅에 있었으면 뭐 파헤치다가 그냥 뭐 다 말았겠죠. 근데 저 아라랏산 꼭대기에서 발견된 거예요. 자, 팔 절 구 절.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노, 나와, 어, 방주에 들어갔으며 아멘. 아멘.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노아가 다니면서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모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짐승들을 노아에게 나오게 했던 거예요. 문 앞까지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어요. 너희들 이리 가라 이렇게 다 인도해 주셨어요. 근데 그 안에 들어가는 거는 방주를 지은 노아에게 책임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노아가 삼 층으로 만들어 놓은 곳에 자리를 잡게, 잡고 넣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하시고 노아에게 할 수 있게끔 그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고 뭐 제가 가만히 앉아 있으면 되겠습니까? 전도를 하러 가야 돼요. 우리가 전도하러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구하며 나아가되 내가 할 일은 내가 하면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항상 당신의 말씀에 충성된 자를 도와 형통케 하셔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일까지 형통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형통한 삶을 위해 매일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십시오. 노아는 오백 세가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어요. 자녀를 낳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백이십 년이란 시간을 주시면서 준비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노아를 쓰시기 위해 준비하셨습니다. 죄인이 그리스도께 나아가 구원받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택함받고 부르심을 받아야 가능합니다. 자, 노아를 하나님께서 택하신 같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주라 시인하는 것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깨닫든 못 깨닫든 다 하나님께서 만민 중에서 우리를 구별하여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 특별히 우리를 구별하여 예수님께 나아가 그를 믿고 구원에 이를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자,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보면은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하면서 왜 하나님께서는 홍수로 나를 협박하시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좀 좋은 말씀 갖고 막 이렇게 하시지 이럴 수 있는데, 아, 우리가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에 찬송하며 살아가게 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 하, 기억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더 한번 생각하게 되잖아요. 우리가 생각하지 않으면 그냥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칠 일이다 칠 일이다 해도 그냥 칠 일을 넘기는 거예요. 백이십 년 동안도 안 그랬는데 설마 이럴 수 있어요.
지난 이천이십삼 년을 최선을 다해 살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같이 십 절을 봅니다. 자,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 달 열일의 날에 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아멘. 정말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여요. 노아의 나이가 육백 세 되던 이월 십칠일에 그때는 모든 것이 끝이 납니다. 큰 깊음의 샘들은 바닷물, 강물, 지하수 뭐 이런 것들이 모든 궁창 아래에 있는 물들이 다 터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궁창 위에 있는 물도 다 터지는 거예요. 하늘의 창문이 열려요. 대기권에서 들어오는 모든 어떤 나쁜 것들을 막아줘, 막아줘서 구백 살까지 우리가 살 수 있었잖아요. 근데 이런 구백 살까지 사는 사람들이 사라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기 좋은 상태로 모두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거를 멸하실 때 그 마음이 어떠셨겠어요? 자, 십이 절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아멘. 사십 일 동안 끊임없이 비가 내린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며칠만 와도 힘들고 불평이 나오는데 아예 불평 따위는 없어요. 그냥, 그냥 모든 것이 사라져요. 구원은 이런 거예요. 다른 어떤 것들도 아깝지 않고 그냥 노아의 가족들만이면 충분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노아의 가족만 택하셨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을 택하지 않았을까요? 택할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로 넘어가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만 택해서 넘어간다면 우리는 그 대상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그 대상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칠 일 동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자, 우리에게 칠 일이라는 시간이 남아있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자, 교회를 다니다가 멈추신 분들이 있다면 교회로 다시 돌아와야 돼요. 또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용서해야 돼요. 가족을 사랑하지 못했다면 사랑하며 주님께 돌아오도록 해야 돼요. 돌아와야 돼요. 칠 일이 남았다면 그동안 일확천금을 모아서 뭐 어디로 도망갈 걸 생각해봐야 갈 곳이 없어요. 비는 오고 있지요. 뭐 어디로 가겠어요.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롯의 가족은 하나님께서 택하였지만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에 모두 구원받지 못하고 노아의 가족들은 모두 온전히 순종했기 때문에 모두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택함에 모두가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기를